내고 이제 여기다가 이 비싸.
콩이야.
필요한 사람 가져가라고 준다 해도 안 가져가네.
너는 행복하겠다.
이거 비싼데?
아, 이거 이거요?
예. 꽃무릇도 있고 상사화도 있고 상사화, 예.
상사화랑 같이요. 피는 시기가 상사화가 조금 빠르고 꽃무릇이 한 2, 3주 늦게.
깨금.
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다. 몇십 년 전에 본 기억이라.
깨금.
그 무슨 절인고 유명한.
꽃대만 올라온다.
응.
언니 거기 서 있으니까 완전 소녀 같습니다.
쓰지.
아니야, 이거 익은 거는 안 써. 예뻐. 아니, 맛있어.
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.
써가지고 깜빡 써가지고.
이걸 쓰다고 하면 되는가?
아, 뭐야.
아니야, 그러면 네가 까맣게 익은 걸 안 싸 먹었겠지?
이게 영 커. 이게 영 크다고.
근데 언니 그건 손이 안 닿잖아요.
여기 다 가지를 다 댕기면 돼.
뭐네?
맛있는데 이거 완전히 완전히 익은 걸 따 먹어야 돼.
원장님, 그건 작고 이건 크구만.
네?
이건 사이즈.
영 크다니까.
이게 맛있다니까요.
이거 안 쓰다고 난 쓴데?
요즘 뭐는 삽살하니 그냥 콩나물.
더 새까맣게 익어야 돼요. 완전 새까맣게 익어야 안 쓴대.
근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니다.
그러니까
원래 쓴 과일도 있거든.
완전 새까매가지고 이거
야, 너는 건강하게 지겠다. 이런 거 먹고.
먹는다.
양심이 같네. 보약을 간식으로 먹고. 어머 세상에.
니 씨도 먹나?
삼켜.
이 새끼 뭐 귀요미.
꿀꺽 삼켜버려.